안녕하세요. 바이블 크리에이터 맑은 바가지입니다. 하나하나 잘라보겠습니다. 저는 IT 장비 크리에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닥치는 대로 다른 것보다 좀 조명이 들었어요. 조명을 한번 뜯어볼까요? 먼저 포맥스 제품을 샀고요. 지금 저 회사에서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예, 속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전원 있고요. 케이블이 굉장히 길어요. 그래서 쓰기가 좋더라고요. 자, 이건 오! 자, 이 사이즈죠? 패널에는 여기, 배터리 부착인 거구나. 회사 거보다 좋은 거다. 내가 산 게. 네, 이걸 3개를 샀죠. 이제 가림막이 있어요. 이렇게 할 수 있고. 예, 사실 부피를 제일 크게 차지하진 하는 거죠. 메인 라이트가, 키 라이트는 괜찮은데 필 라이트가 좀 부족하면 반사판을 좀 살까 좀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옛날에는 리벡 걸 썼고 회사에서는 지금 셔틀을 쓰는데 카메라가 가벼운데 뭐 그렇게 과한 걸 써야겠냐 싶어서 어느 메이커인지는 좀 잘 몰랐는데 주니스? HDV 2000. 이게 이 제품을 제가 산 이유는 최고 높이까지 올린 게 다른 tripod보다 크더라고요. 이거 생각보다 크다. 이만하잖아요, 접으면. 근데 이건 이만큼이고 최대 높이까지 올리면 170cm가 된대요. 제가 이제 180cm인데 아무래도 제 키 정도의 아이 앵글로 인터뷰를 따려면 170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꽤 크고 생각보다 무거워요. 저는 이거를 <laughs> 여행 갈 때 가져갈 용도로 생각을 했는데 가능할까 싶을 정도네요. 뭐 어찌됐건 잘 쓸 수 있겠네요, 이 정도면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조금 비주얼적으로 짜잔! 뭐라고 돼 있니? 헤링본? 헤링본. 짜잔. 우선은 카메라를 큰 거를 안 샀기 때문에 작은 가방을 샀고, 그렇죠. 아주 작은 거는 뭐 렌즈나 다른 제품들을 못 넣으니까 여기 이렇게, 이게 뭐 재밌게 생겼네요. 여기가 이런 거 메모리 카드나 이런 것들 넣으면 될 것 같고요.
자, 속을 한번 볼까요? 뭐 이것도 있네. 이렇게도 들 수 있고, 이렇게 멜빵끈도 있고, 근데 안에 구성은, 그리고 여기 앞에 주머니 두 개 있고요. 좌우측에 이런 찍찍이 예쁜 가방 득템했습니다. 짜잔! 그 다음 녀석은 바로 메모리. 메모리를 사실 이제 뭘 살까 사실 옛날에 잘 몰랐거든요. 근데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4K로 촬영을 하려고 하면은 속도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최소 라이트 메가바이트, 100메가바이트가 정도가 되는 128기가짜리 샀어요. 이 정도면은 얼마 촬영할 수 있을까? 몇 분? 조그만 녀석인데 10만원이 넘습니다. 12만원? 얘가 12만원이에요. 네, 잘 산 것 같아요. 이게 뻥 나면 아주 그냥. 자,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. 주인공 1번 타자는 역시 이 카메라죠. 소니 알파 6500입니다. 제가 두 번째로 사본 그 카메라인 것 같아요. 뭐 어차피 이거는 이미 많은 분들이 쓸 만큼 쓴 거고 개봉기가 궁금하진 않죠. 자, 카메라는 이렇게 작게 생겼습니다. 매우 작습니다. 이쪽에 뭐 다는 거 있고요. 뒤에 패널 이렇게 있고, 뭐 밑에는 이게 단자 있고, 위에는 네, 다 아시는 그런 기본적인 구성품 한번 보겠습니다. 멜빵끈 있고요. 배터리가 아주 그냥 아주 작죠 이게. 그래서 암페어가 1020암페어예요. 그리고 이거는 뷰파인더 이 커버 같은 거네요. 오, 요거는 충전 케이블. 와, 진짜 작다 이거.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얘는 어떻게 다는 거지? 솔직히 제가 이런 걸 꼈습니다, 그냥. 어쨌든 카메라가 이렇게 왔습니다. 그 다음 주자. 짠. 그리고 필터는 뭐 샀냐면, 사실 저 필터 잘 몰라요. MCUV 필터. 짜잔. 이게 뭐라고 했냐? EPZ 18-105 F4. 렌즈 한번 볼까요? 렌즈 후드 있죠? 바로 이게, 소니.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게 표시가 없지? 이렇게 놓으면 빨간색 있잖아요. 됐어. 아, 이게 약간 또 좀 빡빡하게 돌아가야 되네요. 자, 이 상태가 됩니다. 그래서 준비한 게 있죠. 이걸 연결해 주시겠어요? 전원이 연결되었습니다. 아, 됐다. 됐습니다. 한국어. 찍어볼까요? 아무것도 조정하지 않은 저의 첫 샷입니다.
다음 것을 열어보겠습니다. 마지막 물품입니다. 외장 마이크입니다. 사실 저는 방송국에 있으면서 늘 거의 wireless 마이크만 썼는데 저는 외장 마이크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. 딱히 좋진 않아서. 근데 요새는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샷건 마이크, 소위 가격도 많이 비싸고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입니다. 짠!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네. 배터리가 들어가네요. 배터리가 얘는 진짜 웃긴다. 1600A. 아까 소니보다 한 500이 더 많아요. 자, 여기 3.5mm짜리 얘는 USB 충전잭인가 보네요. 여기 보면 윈드 커버가 윈드 스크린이 그대로 있는 상태고, 이렇게 뭐 이런 게. 참고로 저도 이렇게 딱히 설명서를 잘 안 봐요. 이 모습이 되겠네요. 이렇게 켜나? 여기 체크 뜨네요. 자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배터리가 있는 상태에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저의 카메라 장비가 첫 세팅이 됐습니다. 과연 잘 나올 수 있을 것인가? 여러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여러분 안녕. 또 봐요. 바이블 크리에이터 맑은 바가지였습니다. IT 아니었습니다. 저는 물론 IT 쪽 일을 해요. 끝, 안녕.